포도 수출에 있어서 농약 안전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지난 사월 십일 상주를 시작으로 영천, 경산 등 도내 포도 주산지 수출 작목반을 중심으로 농약 잔류관리 및 품질 표준화를 위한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지난해부터 대만을 비롯한 동남아 시장 공략을 목표로 수출용 포도의 농약 잔류 관리를 위한 농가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각 농협에 마무리 신설되고 있습니다. 아, 준비됐구나. 아, 강도 올리는 거 여기까지 잘 해주시면은.
특히 대만으로 수출되는 포도에 사용할 수 있는 농약 삼 종의 잔류 허용 기준이 새로 설정됨에 따라 안전사용 지침을 개정해 농가에 보급했습니다. 대만은 지난해 이월부터 한국 포도에 대해 잔류농약 전수검사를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은 한국수출포도연합회와 협력해 대만 수출용 포도 사전 등록제를 도입했으며 농가와 수출업체를 대상으로 잔류농약 안전관리 교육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지침은 농촌진흥청 농업기술포털 농사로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전국 포도 수출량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삼천팔백 톤가량으로 이 중 경상북도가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